안녕, 헤이지니의 지니 오늘은 지니가 보니와 함께 짜란!
보니예요.
요즘 유행하는 수박 게임을 해볼 거예요. 보니 준비됐나요?
그럼요.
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Go go! 자, 그럼 보니와 함께 세 판을 해볼 건데 첫 번째는 그냥 일반적으로 게임을 할 거고, 두 번째는 제한 시간이 있을 거고요. 세 번째는 랜덤으로 뽑은 아이템을 착용하고 게임을 할 거예요. 세 판 중에 두 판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일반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유후!
준비, 시작!
시작! 와, 떨린다.
이 수박 게임은 약간 튕기는 게 포인트야.
그러네, 이게 옆으로 막 굴러가.
응, 막, 어, 나 어, 수박!
응? 아, 나 빨리 말하 그랬어.
어, 제발. 복숭아!
벌써?
복숭아.
좀 빠르네. 응, 응. 복숭아 나왔어요.
아싸!
여기. 선생님 너무 시끄러워요. 예민해요.
야, 나 메론 했다!
와! 왜 벌써?
아니야, 너 지금 복숭아, 복숭아 사이에 딸기와 체리가 있네.
나? 나 할 수 있어.
그치, 내려가.
그렇지, 배. 그렇지.
그렇지.
나도 메론 만났어.
파이를 벌려놓고 레몬을 합치고.
좋아, 좋아, 좋아. 선생님 두 분이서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만?
아싸.
좋았어! 파인애플! 그럼 너네 합쳐지겠지.
사과, 사과, 그렇지! 어!
그래, 사과야, 가.
제발, 합쳐주세요! 합쳐주세요! 제발, 그렇지! 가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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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 밀어, 사과야, 굴러가.
얘야, 좀만, 좀만.
그렇지! 굴러가, 굴러가. 잘하고 있어. 그렇지, 굴러갔다! 아!
뭐야? 죽었어? 예!
야, 진짜 억울한 게 뭔지 알아?
왜?
파인애플 만들어주면 튕겨 나갔어.
어떡해. 아쉽다. <laughs> 보니의 승리! 예이!
자, 다음 두 번째는 제한 시간 일 분 동안 누가 더 많은 점수를 획득하는지. 점수로 할래? 아니면은 그걸로 할래?
아, 진짜 떨린다. 아, 그걸로 하자, 그럼.
어, 그냥 과일이 더 높은 순으로 하자.
어, 과일로. 오케이.
<laughs> 준비!
시작!
시작! 일단 떨어뜨려. 일단.
아무래도 내가 이긴 것 같은데?
왜, 왜, 너 뭔데, 너 뭔데, 너 뭔데?
안 알려줘. 아, 십 초 전이래. 아, 일단.
십 초 전, 십 초 전, 십 초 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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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몰라. 일단, 일단 떨어뜨려. 일단 떨어뜨려. 일단 떨어뜨려. 일단 아무데나, 아무데나. 아.
응?
뭐야!
나이스! 나 분명히 손 뗐다. 굴러가서 갑자기 복숭아 됐다.
와!
쌀 복수하는 거 싫어. 아!
지금까지 점수 일 대 일! 마지막 세 번째 게임은 랜덤으로 뽑은 아이템을 착용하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주세요.
와, 이거 진짜 떨린다. 이거 잘 뽑아야 되잖아.
나는 오늘 빨간색. 왜냐면 빨간색 머리띠를 했기 때문이지.
아, 그렇다면 나는 주황색.
오!
어머, 뭐야? 얘가 나한테 오라는 건가?
하나, 둘, 셋, 짜란!
둘, 셋! 나 뭐야? 귀차니즘 세트?
귀, 귀신 세트? 아, 이게 귀신 세트. 이게 뭔 귀신이에요. 귀차니즘 세트 뭐예요?
귀차니즘 뭐지? 나 좋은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야! 야! 야!
어, 머리 왜, 왜, 왜?
야! 너 이걸로 해야 돼! 아니야, 이 정도는 귀찮아하지 않아. 손이 있는데 이걸 왜 쓰나?
안녕, 나 귀신 같아?
아, 나 이렇게 말해.
<laughs> 야, 니 눈 보여. <laughs> 자, 준비됐어, 보니?
어, 그럼!
시작한다. 시작!
자.
신중하게. 어차피 보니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손도 불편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.
음? 뭐야, 왜 여기 있어요? 아니, 나 이거 못 타겠어!
음! 올라가! 그렇지! 그렇지! 아, 너무 잘해, 지금. 야, <laughs> 저리 가.
<laughs> 아, 내, 내 핸드폰 아니었어?
저리 가라고.
내 핸드폰인 줄?
<laughs>
그렇지! 그 여기 가는 거야.
지니.
그렇지!
지니. 오! 뽀용! 보여? 나 복숭아 있어.
아, 조만간 줘도 되거든요?
오, 오렌지. 오렌지.
아, 이게 나름 매력이 있네. 어딨어? 어딨어? 나는 팔이 길지?
아, 얘 이상해요!
나는 팔이 길지?
자, 그렇지! 메론! 메론! 메론!
아, 진짜. 아, 선생님 너무 시끄러워요.
메론! 메론!
너무 시끄러워요.
메론!
너희 만날 수 있잖아. 말해. 만날 수 있다고.
만날 수 없잖아.
있잖아.
없잖아. 어, 뭐야? 어, 너네 곧 만나면 좋겠다.
아, 보니 너무 잘해.
너네 만났. 우와, 수박! 여러분, 저 수박 만났어요. 어떡해?
와, 수박 처음 봐.
수박을 만나버렸잖아, 내가.
와, 너 진짜 수박 잘 만들었다.
그치?
심지어 쌓이지도 않았어.
아, 나 진짜 너무 잘하잖아.
자, 이렇게 해서 수박게임 이 대 일로 보니의 승리입니다.
예!
이긴 보니에게는 짜란!
와!
수박 젤리.
내 사랑 수박 젤리!
너무 좋겠다.
한번 먹어볼까?
음.
먹을 줄 아네?
어, 역시.
보니 먹을 줄 알아.
음, 내가 만든 수박이야 진짜 맛있다.
무슨 소리야.
<laughs>
<laughs> 다음엔 꼭 이기고 말 거야, 보니.
절대 못 이길걸?
흠.